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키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너무 좋죠? 날씨가 최고! 서울숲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제가 요새 반응이 좋은 영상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리뷰 영상들을 좀, 좀 올리는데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무슨 영화를 리뷰하냐면 일본인 사키로서 보는 한국 영화의 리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키다! 아무래도 제가 한국 영화나 드라마를 엄청 좋아하고 많이 봐왔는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제일 좋아하는 영화가 사월에 또 개봉됐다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보러 갔는데 그게 바로 범죄도시입니다. 아, 한국 사람이라면 범죄도시를 못 본 사람이 없도록 진짜 인기가 많은 폭발한 영화인데요. 어, 어떻게 보면은 제가 범죄도시를 보게 된 이유가 처음에는 사실 저는 안 봤거든요. 왜냐면은 이런 형사물, 이런 영화들은 제가 대학생 때 한국 영화를 하나 보, 받는, 본 적이 있는데 그때도 사건 살인 그런, 어, 영화물이었어요. 근데 그게 한국 그런 영화들이 수준이 조금 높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조금 많이 무섭고 겁나고 그래서 범죄도시를 처음에는 안 봤다가 주변에 하도 하도 재밌다 재밌다 하길래 궁금해서 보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너무너무 재밌어져가지고 쭉 봤어요. 근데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은 범죄도시 원은 수준이 좀 많이 높았어요. 일본에서는 만약에 형사물이다 하면은 조금 코미디가 많이 들어가서 좀 재밌는 것들? 조금 그런 게 비슷한 거 하면 좀 리갈하이 같은 것도 좀 재밌고, 근데 이런 게 쬐, 조금 뭔가 형사물이라기보다는 조금 또 코미디 들어가거나, 한국은 정말 뭔가 있었던 사건들이 좀 패턴으로 이런 식으로 조금 만들다 보니까 좀 리얼하고 좀, 좀 더 있고, 그리고 또 액션, 와 진짜 대박이에요. 또 이거 대박인 게 천만 명 넘었다고 합니다. 이거 대박이지 않나요, 여러분? 이게 심지어 연속 세 번째라고 하는데 왜 사람들이 많이 보는지도 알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사실 제가 이거 이번에 일, 이, 삼까지 보면서 조금 일이 너무 간략하다 보니까 이, 삼이 조금 약하다라는 느낌도 좀 있었는데 이번에 주인공의 마동석 씨와 김무열님 이 두 분의 조합이 너무너무 기대가 좀 높았어요, 저는. 왜냐면은 김열문이 김우, 어?
김무열, 김무열님이 어, 나쁜 역할로 나오시고 마동석 씨가 어, 경찰 역할로 이렇게 잡으려고 나오는데 다른 작품에서는 이게 반대로 나오는 거예요. 어? 이 경찰이었던 분이 나쁜 역할로 나온다고? 에이, 그 배우님이 정말 뭔가 순수하게 생기셨고 되게 경찰관이 잘 어울리셨거든요, 그 영화에서는. 그래서 뭔가 되게 그 이미지가 컸는데 와, 이번에 범죄도시 사를 보는데 저 너무너무 너무너무 빠져버렸어요. 어쩜 이렇게 악역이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아마 이번에 사를 보면서 진짜 이거는 남자분들도 반할 만큼 되게 멋있다고 이 반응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 두 분의 조합 그리고 연기력 너무너무 기대했었는데 그 기대를 넘을 만큼 재밌었어요, 저는. 그리고 아무래도 그 이렇게 시리즈로 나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보통 역시나 일이 좀 재밌었다. 그래서 좀 좀 안 보게 되는 영화들 되게 많아요. 근데 범죄도시는 아무래도 내용 구성이 너무 잘하시고요. 그리고 배우님 섭외도 되게 잘하신 것 같고 아무래도 마동석 씨의 무조건적인 그 힘. 제가 좀 비슷한 애니메이션으로 원펀맨이라는 게 좋아하는데 너무 힘이 넘쳐. 항상 뭐 한 번에 이긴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 이게 저는 좀 시원한 것 같아요. 역시나 한국은 드라마나 영화 만드는 거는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액션류가 많지가 않아요, 일본은. 보통 액션이다 하면 일본은 애니메이션에서 그거를 영화로 만들어서 액션으로 하죠. 근데 사실 그것도 옛날에는 조금 이질감이 좀 많았거든요. 하지만 요즘은 또 기술이 <laughs> 발전해서 일본도 좀 그런 거 잘하잖아요. 애니메이션도 잘하기도 하고 해서 액션류 같은 경우에는 애니메이션을 그거를 실화가 했을 때 요즘은 그게 좀 잘 나오기는 하는데 이런 범죄도시 같은 실제적인 리얼한 거와 좀 다르게 좀 판타지가 있다 보니까 일본은 좀 다르게 다름이 있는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장면.
<laughs> 어, 사실 뭐 그런 포인트들이 좀 많았잖아요.
진짜 딱 이건 난
그, 그 배우님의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 좀 이번에는 긴 머리로 나오셨던 <laughs> 맞아요. 그 박지환 배우님이 또 이번에 <laughs> 긴 머리로 돌아오셔가지고 또 이번에 같이 마동석 씨와 함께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분이 와가지고 좀 티키타카가 되게 재밌잖아요. 마동석 씨랑 같이 한 이번에 좀 깜짝 놀랍게도 마지막 장면에 더 차를 끌고 나가는 씬이 있는데 거기 옆에 타는 외국인 친구가 제가 촬영 같이 했던 친구였더라고요. 저 깜짝 놀라가지고.
가족들한테 추천해 보셨어요?
아, 근데 사실 이게 제 가족들도 그렇고 한국에 있는 드립이라는 게 있잖아요. 한국에 조금 재밌다고 느끼는 웃음과 일본에 재밌다고 느끼는 웃음과 조금 포인트가 다르거든요. 일본은 조금 과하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형사물을 해도 뭔가 머리 이상하게 하고 조금 이상한 역할로 나오고 이상한 말을 하고 막 그런 게 많은데, 우리 가족들을 캐치하기가 쉬-, 좀 쉬울까? 뭐 자막 달거나 하면은 보지는 않을까 싶은데, 이게 저도 일상 좀 번역 일을 하잖아요. 이게 한국 케미와 일본 케미 조금 달라요. 저는 조금 한국화 되어 있는 일본이다 보니까 좀 재밌게 봤는데, 일본인 봤을 때 어떤지 좀 궁금하긴 해요, 저는. 그리고 사실 이게 범죄도시가 뭐 시리즈화 돼서 연결되어 있기는 하지만 깔끔하게 끝내서 중간에 봐도 재밌다. 그리고 저는 이게 한국 문화일 수도 있겠다. 축구를 할 때도 그렇잖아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축구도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보는 거고 시합하면 하는 거고, 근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축구를 뭐 경기를 한다 하면은 국민 모두가 일어서 가지고 우엉하고 관심을 갖잖아요. 그거와 같이 약간 좀 하나 뭔가를 이슈가 좀 생기고 하나에 유명해지면 그거에 모든 국민이 관심을 가지고 그거를 좀 깊게 파고드는 경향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영화 제작사분들도 기대가 있다 보니 거기에 조금 또 채울 수 있게끔 열심히 만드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국민과 영화 제작진의 티키타카로 <laughs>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그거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사 말고 오까지 나온다 하면은 해리포터 수준이에요. 다음 오도 네, 기대가 되도록 이미 뭐 언제 나온지도 나오 이천이십육 년. 아, 뭐 만약에 일본 역할, 외국인 역할을 뭐 필요하시면 제가 뭐 네, 맞는 역할이든 <laughs> 다 한번 도전해보고 싶으시니까 부탁드립니다. <laughs> 범죄도시 나오게 해주세요. 아무튼 이번에 리뷰 영상도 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